피하면 어, 이 새끼 나 사랑 안 하나 보다. 안녕하세요. 오빠 나 얼마나 사랑해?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 케이스 네 개랑 그 각 케이스에 대한 남자의 심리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결론은 이거 절대 물어보지 마라. 물어봐서 좋을 게 없다 라는 건데요. 이런 거 물어보는 것 자체가 본인의 어떤 불안정함, insecure함을 나타내는 거고 그걸 인정하는 것밖에 안 돼. 내가 매달린다. 실제로는 그게 아니더라도 상대는 그렇게 느낄 수 있다는 거죠. 그 여자들은 남자의 마음을 좀 확인하고 싶고 사랑받고 있다는 거를 느끼고 싶고 그래서 자꾸 물어보는데, 아이를 낳았는데 남자가 떠나가 버리거나 그럴 수도 있고 나를 얼마나 잘 케어해 줄 수 있는지, 내 애를 얼마나 잘 보호해 줄 수 있는지, 이런 디엔에이 속에 남아있는 본능 때문에 남자의 사랑을 자꾸 확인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어, 이해는 하지만 안 하는 게 좋다. 나만 더 매달리고 급해 보이는 뉘앙스만 전달될 뿐인 것 같다. 어, 그래서 안 하면 좋은데, 본인이 평범한 케이스다. 내가 딱히 유독 더 요구를 한다거나 예민한 여자가 아닌데 이거를 내가 자꾸 물어보고 싶고 물어봐야 되는 경우라면, 그러면 그 남자는 만날 필요가 없겠죠. 나한테 그런 물음표가 뜨게 만드는 남자라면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 라고 가정해도 뭐 틀리지 않을 것 같아요. 다만 반드시 전제되어야 될 거는 내가 요구가 많고 그런 여자가 아니라 평범한 사람일 때, 그거는 이제 주변 지인분들한테 물어보면 되겠어요. 솔직하게 말을 해줄지 모르겠지만 <laughs> 남자가 평범한데 이런 걸 계속 물어본다면 그거는 본인이 피곤한 스타일이라는 거죠. 자, 어쨌든 이제 이 질문을 뭐 아주 가끔은 모르겠지만 자주 한다는 건 진짜 의미가 없다, 절대 하지 마라, 할 필요가 없다 라고 생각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크게 보면 두 가지 경우가 있겠죠. 답변을 제대로 잘 하는 사람, 답변을 안 하거나 회피하고 피하는 사람. 답변을 잘하는 거 안에서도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실제로 그만큼 사랑할 때와 그만큼은 사랑하지 않을 때. 자, 남자가 물어볼 때마다 아주 대답을 잘하고 정답만 얘기해요. 표현도 잘하고 기대한 것보다도 더 sweet하게 말을 잘해. 그리고 실제 속마음도 그 정도로 사랑을 한다면 그거는 최고 케이스겠죠. 베스트인데, 또 그런 성격이면 여성 호르몬이 좀 많거나 이래서 남성미가 조금은 떨어지는 경우도 있다. 물론 아닌 경우도 있죠. 근데 사실 이런 케이스는 남자가 진짜로 사랑하고 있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표현을 하든 안 하든 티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여자 입장에서 안 물어보고 싶을 거예요. 만약에 그런 케이스인데도 계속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남자가 짜증이 나. 남자는 이미 열심히 사랑하고 있고 표현도 잘하고 있는데 계속 물어보면, 아, 이 정도로 내가 믿음을 못 주나? 이 정도로 불안한가? 뭐가 문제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될 거라고요. 왜냐하면 물어볼 때 장난스럽게 밝게 이렇게 물어보는 거는 한두 번일 거고, 대부분의 경우에 뭔가 의심하듯이, 불만이 있다는 듯이, 혹은 테스트하는 것처럼 그런 뉘앙스가 섞일 거란 말이죠. 그런 게 귀여운 건 한두 번이거든요. 칭찬도 지나치면 별론데 그걸 계속 물어보면 얼마나 짜증나겠어요. 못 믿는 것 같은 느낌이 자꾸 드니까. 어, 이제 두 번째 케이스. 이것도 표현은 잘 하는 경우예요. 근데 그 마음이 진심이 아니거나 아니면은 이만큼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닐 때, 그때가 진짜 제일 위험한 케이스가 아닌가 싶어요. 남자의 답변 내용이 거짓이거나 아니면 엄청 과장이거나 아니면 상대의 어떤 반응 때문에 의무적으로 하는 거일 때, 습관적으로 하는 거일 때, 그러면 최악이라는 거죠. 애초에 그게 진짜 마음속 깊은 데서 막 응축되고 쌓이고 쌓여서 이제는 더 이상 어떻게 표현 안 하고는 방법이 없을 때, 그럴 때 튀어나와야 그게 진짜 농도가 짙은 거고 정말 진심이고 그 무게감이 정말 있으니까 오래 가는 건데, 그러면 그 마음이 바뀌기도 쉽지 않겠죠. 근데 쉽게 내뱉는 사람은 일단 그 농도가 진하지 않기 때문에 쉽게 마음이 바뀔 가능성이 있다. 애초에 마음이 크지 않았으니까. 그러니까 말로만 너무 사랑하고 별 따다주고 어쩌고 이게 의미가 없다는 거죠. 말로는 누가 못해요. 하와이도 사줄 수 있지. 이렇게 되면 여자 입장에선 나중에 배신당한 느낌이 들 수 있죠. 말이랑은 다르니까. 나중에 까고 보니까 실제 이 사람 말하는 거랑 행동이랑 달라. 어떻게 보면 이거는 여자가 남자를 가스라이팅해서 일종의 강요? 강요를 해놓고서 나중에 너 말로만 그런 거였냐 라는 그런 마음이 들 수 있다는 거죠. 남자 입장에서는 여자가 마음에 드는 답변을 하지 않으면 또 뭔가 다투게 되고 분위기가 안 좋아질 수 있으니까 그걸 피하려고 그렇게 대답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이제 세 번째 케이스. 표현이나 답변을 남자가 잘 안 하는 경우, 잘 못하는 경우인데, 왜냐면 실제로 그만큼은 마음에 없기 때문인 거예요. 그럼 여자들 입장에서는 이거 좀 배신감도 들고 뭐지? 이 새끼 이럴 거면 나 왜 만나지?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가장 현실적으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오히려 제일 좋은 경우일 수 있다. 발전 가능성이 가장 큰 경우일 수 있다. 왜냐면 일단 거짓이 없고 진심으로 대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왜 남자들이 이거에 대해서 답을 못하거나 회피하냐면 솔직하게 말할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일단 이거에 대해서 답변을 할 때 음, 그래도 뭐 적당히 꽤 좋아해 이렇게 말할 수는 없거든요. <laughs> 그럼 난리 나겠지. 바로 뭐 뺨 맞고 이별각이지 손절각이란 말이에요. 남자들도 본능적으로 아는 거죠. 그렇게 말했다가는 끝이라는 거. <laughs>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그럼 나 왜 만나냐 이런 반응이 나올 거니까 세상 온갖 미사여구들을 다 동원해서 그 정도로 사랑한다라는 말을 해야 되는데, 실제 내 마음은 그 정도까지는 아닐 때 그러면 대답을 피하는 거예요. 그 말한 거에 대한 책임을 못 질 것 같으니까. 나중에 변했네 어쩌네 그런 소리 듣기 싫으니까. 그러니까 현재는 이 정도 마음이다 라고 솔직하게 말하기는 그렇고 말 못하겠고, 그렇다고 여친이 원하는 대답을 하는 거는 거짓말이 되고, 그러니까 답을 못하는 거예요.
그 질문을 들을 때마다 되게 난처하고 곤욕인 거죠. 대답을 피하면 어, 이 새끼 나 사랑 안 하나 보다 이런 오해를 받을 거고. 근데 그럼 이게 나쁜 거냐? 저는 꼭 그렇지는 않다고 봐요. 오히려 이게 낫다고 봐요. 마음도 없으면서 막 엄청 크게 부풀려서 말하는 것보다는 사람마다 마음의 속도, 마음이 커지는 방향 뭐 이런 게 다 다른데, 사귈 정도로는 마음이 커져서 지금 사귀고 있어. 근데 막 내 목숨을 내줄 만큼 내 가족보다 더 사랑하고 이런 건 아니란 말이에요. 아니, 당연히 그럴 수 있잖아요. 아직까지는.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꼭 뭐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하고 뭐 하늘의 별도 따다 줄 수 있어야 사라, 사귀는 건 아니잖아요. 내 목숨 사귀는 거 요 정도만 넘어가도 사귈 수 있단 말이에요. 어. 근데 사귀면서 본인이랑 잘 맞고 시간이 점점 가면서 내 감정이 쌓이고 이러다 보면 그 속도나 크기가 본인보다 훨씬 더 빠르고 커질 수도 있죠, 나중에는. 아, 근데 그걸 물어보는 여자분들은 사실 어느 정도인지 상대한테 말을 해줬어요? 솔직하게? 여자분들은 본인 표현은 되게 거창하게 했지만 사실은 남자보다 사랑하는 마음이 더 작을 수도 있어요. 남자는 표현을 안 했을 뿐이지. 음, 아무튼 그러니까 이 속도나 크기는 사람마다 다르게 변하니까 내 기대만큼이 아니라고 해서 실망하거나 보챌 필요가 없다. 좀 기다려줬으면 좋겠어요. 이런 케이스의 사람이 진심이 어느 정도 넘어서면 얼마나 그 표현의 밀도가 농도가 진하겠어요. 그러면 진짜 의미가 있는 거죠. 그거야말로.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케이스. 역시나 표현을 잘 못하는 경우인데 이거는 문화적인 혹은 성격적인 이유 때문에 그럴 때가 있다. 뭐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경우일 수도 있죠. 사실 내면에는 진짜 좋아하고 사랑하고 이런 마음이 진심으로 있는데 그게 차마 입에서 안 떨어지는 그런 남자들이 있어요. 뭐 경상도 남자들 특히. 그나마 글로는 조금 표현할 수 있겠는데 얼굴 보면서 보는 앞에서 입으로 말하는 거는 와 <laughs> 좀, 와, 이거 어색하고 좀 그런 것 같아요. 저도 경상도 남자라. 그렇게 생각하는 심리적인 기전은 사랑한다는 말이 과연 얼마나 어디까지여야 그런 말을 할 수 있는가. 무슨 말이냐면 사랑이라는 게 결국 상대방이 나를 행복하게 해주니까 너 때문에 내가 행복하기 때문에 너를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가 훨씬 중요한 거지. 그 사람이 나의 행복을 저해하는 순간 그 사람에 대한 애정은 식으니까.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영상을 찍어서 올려놓은 게 있는데 뭐 제목은 사랑한다는 말의 진짜 의미라는 영상을 올려놨는데 뭐 길어지니까 짧게 얘기하면 어쨌든 어느 누가 됐든지 간에 자기 자신이 제일 중요하다 보니까 아니 결국 아무리 사랑을 외치고 뭘 하고 목숨을 다 줄 것 같이 해도 목숨보다도 더 중요한 가치가 있고 그래서 어쨌든 내가 내 자신이 제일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뭐 그거를 사랑이네 어쩌네 그걸 표현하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거짓이거나 아니면 그 사실을 외면하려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더더욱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저는 사실 좀 그렇거든요. 그래서 내가 진짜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일수록, 내 마음에서 정말 그렇게 생각할수록 더더욱이 그런 말을 잘 못하겠더라고요. 본능적으로 내 스스로를 더 위하지만 의식적으로는 상대를 더 위하고 싶고 그런 마음이 있을 뿐인 거죠. 이제 네 가지 케이스를 말씀을 드렸는데 크게 보면 두 가지, 답변이나 표현을 잘 하는 경우, 안 하는 경우. 근데 뭐 오늘 정리를 하면 결국 어쨌든 자주 물어볼 필요가 없다. 전혀 의미 없는 짓이다. 특히 아까 몇 번째 케이스였지? 마음이 이제 더 가속이 붙고 막 이러려고 했는데 물어봐가지고 내가 그만큼은 아직은 아니다 라고 하면 당장 뭐 일주일 후에도 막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였는데 그것 때문에 싸울 거야? 그것 때문에 헤어질 거야? 그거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자 입장에서는 그런 말을 좀 듣고 싶다라고 하면 가끔만 물어보시고 조금은 더 밝게 장난스럽게, 그리고 막 엄청 거창하게 표현하는 거를 기대하는 뉘앙스보다는 그냥 나를 많이 사랑하는 거 맞지라는 정도의 어떤 확인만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면 뭐 가끔은 글로 써달라 이런 거는 괜찮지 않을까요? 글재주가 좀 있는 사람이라면은 뭐 길게 표현을 할 수 있을 거고, 아니어도 뭐 짧게 귀엽게 쓸 수 있잖아요.